자, 유하 안녕하세요. 지금 챌린저 제가 669점인데 정말 쉽고 센 그냥 뇌 비우고 가능한 릴뽀조아 강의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설이는 이런 식으로 아리를 꼭 이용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아리 한 명 있는데 이 친구도 제가 봤을 때 거의 뭐 아리를 믿는, 아리를 하는 친구 같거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릴뽀 좋아할 땐 예를 들어서 저 티어 내가 한 뭐 플레, 골드 이쪽 구간이다 하면 정말 뭐 릴뽀 조아가 3, 4명을 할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그래도 믿고 나아가면 괜찮습니다. 자, 가줍니다. 그리고 이 릴뽀조아는 초반부터 reroll을 치기 때문에 지역 자체는 뭐 이렇게 주술 비용 50% 감소 이런 거 정말 좋습니다. 초반부터 이 주술을 보면서 갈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덱의 구성 같은 경우는 릴리아, 뽀삐, 조이, 아리, 릴뽀조아, 그 다음에 5레벨에는 헤카림 써주시고 아리에 아르카나 넣어주시면 됩니다. 뭐 48 reroll은 웬만하면 잘 안 치고요. 아리까지 삼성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고시진샤마 welcome to. 자, 외쳐주시고. 이미 나는 아리야. 여러분도 그 뭐 상점에 그냥 기본 아리 팔지 않나? 그런 거 뭐 한 번씩 사주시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이런 거 바로 그냥 버리세요. 바로 팝니다. 자, 여기 미아리 있는데 저런 거 무시하고 그냥 뭐 저런 거 무시하고 가주세요. 저렇게 막 외치고 가는 애들은 극혐입니다. 저런 거 치지 마세요. 오히려 괜히 업보당해. 그냥 조용히 조용히 하면 돼. 여러분들 정찰하기 어렵잖아요. 정찰 안 해도 됩니다. 빌드업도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워낙 지팡이가 중요한 덱이다 보니까 지팡이가 나오면 좋습니다. 근데 지팡이가 안 나왔네요. 그리고 이런 증강을 많이들 어려워하십니다. 그죠? 이 덱을 할 때는 증강을 뭘 먹는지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릴뽀조아 같은 경우에는 돈 증강, reroll을 할 수 있는 실버 티켓, 뭐 프리즘 티켓 요런 것들 먹어주시면 됩니다. 어렵지가 않아요. 자, 이런 것들 그냥 사지 마세요. 괜히 알고리즘 괜히 꼬입니다. 자, 돈 증강, 돈이죠? 돈과 아이템이죠? 자, 맑은 정신은 경험치죠? 필요 없죠? 이 전투 증강이죠? 필요 없죠? 버리세요. 버리세요. 먹습니다. 자, 이러면 연패를 해야 되겠죠? 그죠? 흉내쟁이도 한번 사주시고, 어차피 뭐 빵원이니까 잡으면 좋고 아님 말고. 그리고 이 릴뽀 조화 자체는 2라운드에 질 수밖에 없어. 어떻게 보면 잘 안 나오면. 다른 사람들은 뭐 레벨업을 찍는데 나는 레벨업을 안 찍고 돈을 모으는 플레이를 할 거기 때문에 천천히 릴렉스 하시면 됩니다. 선생님 머리가 빡통이면 덱 한 개만 파야 할까? 아니요? 충분히 쪼튜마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하신다면 당신도 챌린저 가능합니다. 오케이?
이런 아이템들을 어차피 풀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이거는 뭐 뽀삐, 뭐 워모그, 그 다음 가고일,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조이, 쇼진. 그러니까 아리템은 지금 하나도 없어. 아리템은 적투, 데캡, 뭐 복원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자, 절대 다른 화면을 살펴보지 마세요.
개비 밑줄님.
절대. 하여튼 그러니까 그런 귀신이 있잖아. 그러니까 뭐 뒤를 돌아보지 마 귀신 그런 것 마냥 절대 뭐 옆을 봐서는 안 돼. 뒤에서 무슨 소리가 들려도 다른 사람 찍어서 보지만 누가 지금 아리를 뭐 하고 있는지 무슨 덱을 하고 있는지 몰라야 돼. 오히려 5레벨까지 아리가 안 나오는 게 더 좋아. 왠지 알아? 그럼 이자를 볼 수 있잖아. 그래서 사실상 뭐 얘네들이 안 나왔었으면 얘네 안 사가지고 지금 30원 이자잖아. 처음에 잘 나온다고 능사가 아니야. 근데 나왔으면 들고 있어야 돼. 나왔으면 사야 돼. 괜히 샀다가 팔면 얘네들 삐져가지고 다시 안 나와. 그럼 이제 안 쓸라나 보다. 안 나와야지? 흥! 하고 안 나온단 말이야. 이건 진짜야. 내가 뭐 롤체를 시즌 1 때부터 나오자마자 했는데 이건 뭐 구라 같지만 진짜야. 자, 여기서는 뭐 먹어야 되겠어요? 이 아리는 지팡이가 중요하니까 지팡이를 먹어줍니다. 연우는 하나만 있어도 돼요. 진짜 적투 만드는 거. 적응형 투구. 지팡이는 무려 3개 또는 4개까지 필요합니다. 왜? 이온을 만들어야 되거든. 그리고 이 덱은 치감이 필요가 없어. 태블망이나 모렐로나 필요가 없어. 왠지 알아? 피를 회복하기 전에 죽여. 그러니까 피 채울 시간이 없어. 진짜 이 농담이 아니라 나서스 같은 경우에는 원래 막 구원 달고 뭐 보호술사 달면 애가 피가 막 차가지고 안 죽잖아. 근데 아리는 슉, 팍, 으악, 바로 죽어. 오케이? 자, 지금까지 아리가 한 마리도 안 나왔다고 생각하시나? 아리는 한 마리 있습니다. 나는 그러니까 이미 한 마리 들고 시작했잖아. 그러니까 겁먹지 마. 응? 겁먹지 말고 가는 거야. 아리와 함께 아리를 하러 가는 거야. 자, 템까지. 자, 아이템이 지금 말렸습니다. 항상 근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말렸을 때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잖아. 그죠? 자, 지금 아이템을 릴보 조화가 전혀 아닙니다. 그걸 확실하게 2라운드는 다 져줍니다. 왜냐? 죽음의 고통이기 때문에. 자, 지금 왔네요. 저기 저 친구가 7등 예상해봅니다 했네요. 과연 이 판 몇 등 할지 보시기 바랍니다. 이 게임은 4등 이상 하면 이기는 게임이에요. 1등이 무조건 이기는 게임은 아닙니다. 여기서 돈 많으니까 이 creep도 잡아야 되고 조금 reroll 쳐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자, 원아리. 그 다음 덤블도 그냥 바로 뽀삐가 더 좋습니다. 탱으로. 덤블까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차피 나올 거기 지팡이도 그냥 주세요. 자, 어차피 할 거니까 그냥 복원도 그 템 이건 좀 더 볼게요. 템 뭐 나오는지.
어우, 조개 적투. 자, 이런 복원에다가 이거는 적투각. 자, 너무 좋아요. 그 다음 여기서 또 조금 돌려줍니다. 돌려 돌려.
모두는 정말
그리고 많은 분들이 주술을 좀 어려워하시는데, 그렇죠. 이런 거는 그러니까 지금은 일성이 붙기 전이니까 reroll 관련 주술을 먹어주세요.
가볼까요? 배우기 전까지 숲에 남아있을래.
자, 어때요? 그냥 쫙쫙 붙잖아. 여기서 조금 이성장만 해주는 느낌으로 돈 써주세요. 너무 많이는 쓰지 말고 요 정도. 배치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 뽀삐와 아리가 약간 이렇게 대각선으로 있는 느낌으로 서 있어주면 됩니다. 그럼 많은 분들이 좀 무서워하실 거예요. 선생님, 여기 옆에서 여기 뛰어오는 애는 어떡하나요? 뭐 약간 요런 고민들. 걔네는 뛰어오면 아리 구슬에 맞아 뒤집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오케이? 예를 들어서 일단 증강 먹고, 저 여기서 돈 관련? 아니죠? 돈 아니죠? 돈 아니죠? 와, 그렇죠. 바로 먹어줍니다. 자, 이런 돈 관련, 그러니까 reroll 할 수 있는 거, 요런 거 그냥 바로 먹어주면 돼요. 그냥. 예를 들어서 뭐 얘가 만약에 카밀이라 생각해. 여기서 카밀이 이렇게 뚜벅뚜벅 와. 이렇게 때리러 딱 오지? 그럼 여기 바로 구슬 사정거리야. 그냥 죽, 싹, 으악! 바로 뒤져. 진짜 이건 팩트야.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쫄지 말고 요런 식으로 배치해주세요. 자, 이게 정석의 배치입니다. 요런 식으로 대각선. 만약에 뭐 상대가 여기 오른쪽에 몰아넣는다. 그럼 여기 헤카림 자리로 가시면 요렇게 쫙 긁힙니다. 이 두 자리만 활용할 수 있으면 끝이야. 어때요? 존나 쉽죠? 상대법도 알려달라고요? 아우, 아리 상대하려면 그냥 창고에 아리를 모아주세요. 만약 아리 너무 당한다 싶으면 창고에 아리를 무조건 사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상황 너무 좋아요. 계속 와우, 이것도 사줄게요. 그냥 이거는 주문 주술이 반값이니까 사는 겁니다. 원래라면 안 사요. 아우, 요새까지 너무 좋다.
마법은 네 안에 있어.
이게 믿음이에요. 2라운드까지 아리가 단 한 장도 안 나왔지만, 템도 아리각이 아니었지만 믿고 나아가 마치 우리네 인생과 똑같습니다. 에? 남들이 막 이거 진짜 너 이거 하는 거 맞아? 다 의심의 눈초리를 보이겠지만, 하지만 결국에는 믿고 나아가다 보면 인생의 해답이 있다는 점. 자, 지팡이 많이 필요해. 1원짜리 연은 먹지 마세요. 지금 난 데캠 만들어야 돼서 지금 지팡이 많이 필요해. 2원도 만들어야 돼서 지팡이 또 필요해. 만약에 4원짜리 연운이었으면 먹었을 거야. 근데 1원짜리 연운은 좀 그렇습니다. 연운은 무조건 나옵니다. 이 게임은 그렇게 설계가 돼요. 아이템이 약간 다양하게 보정으로 나오게 시스템이 그렇게 되어 있어. 그렇지. 그래서 여러분들도 초반에 그 아이템 보시면 뭐 3템 스타트, 5템 스타트 할 때 지팡이, 지팡이, 지팡이 이렇게 나오는 거 보셨나요? 없어요. 다양하게, 최대한 다양하게 나오게 설계가 되어 있어요.
와우! 어때? 존나 쉽죠? 자, 원래 죽음의 고통 먹으면 8연패하고 그 다음에 이기는 게 국룰이거든. 그치? 뭐 최종적으로는 지금 난 요새가 떴으니까 얘나 얘나 쓰고 그 다음에 사학자 뭐 이런 식으로 쓰다가 그 다음에 뭐 제라스 들어가면 됩니다. 사학자 안 나오면 탐켄치 잠깐 써가지고 사마르카나 봐도 되고 최종 덱도 어렵지 않습니다. 이온은 당연히 뽀삐 줍니다. 만약에 진짜 뽀삐가 너무 안 나온다 그러면 뭐 릴리아 삼성 찍혔으면 릴리아한테 주세요. 템 인피는 좀 별로네요.
마법이 늘었다.
스테락 뽀삐 별론데. 이거는 증강 한번 볼게요. 판도라가 나올 수 있으니까 좀 기다립시다. 사후지원 필요 없고요. 지원템 괜찮고 복사템 괜찮고 아니면 이것도 돌려보자. 어우 이게 좋겠다. 제조합기.
마법이 날 부른다.
아하, 아이템이 좀 별론디? 지팡이가 또 너무 많이 나왔네. 자, 이온까지 만들어줍니다. 아, 근데 이거는 릴리아를 먹어야 되겠네? 야미. 와우.
시키기 마련.
아니 뽀삐 어디 갔어? 뽀삐까지 딱 찍고 넘어가야 되네. 아, 여기 겹쳤구나. 어쩐지. 근데 뭐 겹친 거를 저는 이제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뭐 겹치던 말던 그냥 밀고 나가는 거야. 뭐 겹친지 몰랐잖아. 그렇지.
피하시는 게 어때요?
여기까지요. 자, 이렇게 이제 덱을 완성시킨 뒤에는 돈만 챙겨주세요. 겹쳤죠? 자, 이제 다 찍었으니까 정찰할게. 아, 겹쳤네? 아우 하면서 즐거워해 주시면 됩니다. 레벨업하고 6요새도 좀 좋아 보이네? 진짜 이거 치감이 필요 없는 덱인데 이렇게 뭐 템이 좀 남으면 그래? 치감 좀 그래 만들자 하고 만들어주세요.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이런 식으로 아 그래? 아, 하나 만들어줄게?
조심스럽다.
요런 느낌으로. 그리고 이번 시즌 같은 경우에는 뭐 겹쳐도 요런 식으로 얘도 삼성 찍고 나도 삼성 찍었잖아요. 그죠? 이게 총 챔프 수가 늘다 보니까 겹쳐도 됩니다. 와우!
네 마리 긁는 거 너무 맛있고, 8레벨에 탐켄치 넣고 9레벨에 제라스 넣으면 끝이겠죠? 학교에서 쪼튜브 본다고 자신있게 자랑했는데 그 이후로 티 안 내고 안 나게 은따 당하고 있습니다. 쪼튜브 본다고 하지 마세요. 그거는 너라서 그런 거야, 친구야. 에? 쪼튜브를 봐서가 아니라 그나마 쪼튜브를 봐서 은따를 당한 거야. 에? 쪼튜브 보면 바로 인싸야, 알겠지? 제발 제발 이겨줘. 그렇지. 알 쏴주면서 여기까지. 자, 미러전도 뭐 그냥 이깁니다. 이 친구는 쪼튜브를 안 본 친구기 때문에 좀 할 줄 모르죠? 그렇지. 이겨! 이겨! 주면서! 자, 저런 식으로 이적투도 괜찮습니다. 적투 하나에 이렇게 딜템 두 개도 좋고 이적투에 데캡도 좋다. 그냥 뭐 이 다음 자리는 뭐 나오는 대로 주면 돼. 라이즈 넣고 뭐 그 다음에 학자 하나 더 넣어서 사학자 해도 되고 그냥 뭐 사아르카나 해도 되고 그건 뭐 나오는 대로 그냥 주세요. 결국에 포인트는 아리 삼성이랑 뭐 아이템 잘 주면 된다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러면 알아서 애들 다 죽잖아. 여긴 좀 센데? 질 수도 있겠는데? 긁는 각도 지금 안 좋고. 와우, 다시 좋아졌고. 이러면 이겼죠? 스르륵 스르륵. <laughs> 너무 맛있고. 그리고 뭐 많은 분들이 선생님 조이한테 템 줘도 되나요? 하는데 나온다. 조이는 나중에 진짜 뭐 남는 템 주는 거지 막 조이템 절대 주지 마세요. 웬만하면 큰일 납니다. 그렇지. 너무 맛있고 너무 맛있고 너무 맛있고. 이겨 주면 사랑과 정의의 뽀뽀. 자, 이거는 저도 괜찮습니다. 아직 돈을 안 썼기 때문에. 이제 돈 다 쓰고 이겨볼까요?
자, 이거 이겼습니다. 끝났어요.
패치 전에 value만 하다가 패치되고 나서 MA1에서 MA4까지 수직하강했는데 뭘 해야 올라갈 수 있을까요?
자, 이거 이겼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네요. 괜찮아, 지금 져도 돼? 어차피 돈 쓰면 이겨.
근데 선생님 유튜브에 올라올 때쯤이면 이거 다음에 패치돼서 똥 될 것 같은데요.
또 다음에 또 올라옵니다. 자, 이거는 일부러 삼성 챔피언 하나 더 넣은 겁니다. 그래야 아르카나 효과가 증대되기 때문에. 자, 바로 스토리 라인 쫙 달라졌죠? 와우. 자, 이제 이렇게 나오면 요렇게 바꿔주는 겁니다. 주문을 무려 18, 18개나 샀기 때문에. 그렇지! 하따마 힘들다잉? 자, 이런 식으로 고뎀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아르카나는 얘한테 쓰면 이렇게 주문력이 오르고요. 얘한테 쓰면 고정 데미지로 바뀝니다.
생명을 위해.
에릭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저 친구 배치를 자꾸 바꾸면서 연구하는데도 그냥 이기네요.
뭐 그래, 별거 없습니다. 롤체는 쉬워요. 근데 이거 내가 마지막에 전투 증강을 안 먹어서 질 수도 있다잉. 아! 이겨! 사랑과 정의의 뽀뽀! 쫙! 이런 식으로 1등에 주시면 됩니다. 어때요? 존나 쉽죠?